3일차입니다. 수영을 면도를 안 해가지고 좀 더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참아주십시오. 면도기 안 갖고 와가지고 면도기도 은근 짐이에요. 여기가 지금 지내는 숙소고 인도네시아 발리가 이렇게 좀 가로로 긴데 서쪽 쪽으로 한번 가볼 것 같아요. 어제는 남쪽으로 갔었고 북서쪽이라 해야 되나? 그쪽으로 가면서 좀 볼 거 있으면 보려고 합니다. 배가 안 고플 줄 알고 어제 밤에 아무것도 안 샀는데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역시 배고프긴 하네요. 친구 오면은 바로 밥 먹으러 가고, 제가 이틀 정도는 유심 없이 지냈었거든요. 그래서 유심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아무래도 좀 불편한 게 좀 있더라고요. 유심도 살 수 있으면 사고, 오늘 아마 또 다른 데서 잘 것 같아요. 멀리 가니까 멀리 가서 거기서 자고 발리의 반대편을 또 보고 싶기도 하니까 그쪽은 좀 덜 발달돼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고자 합니다. 날씨가 되게 시원해요. 아마 비도 갑자기 올 것 같기도 하고 하늘 보면은.
가는 길에 해변에 붙어있는 너무 설렌다.
벽이 푸짐하네.
간만에 모험에 <laughs> 가슴이 두근거려온다. 난 모험가는 이제 동떨어졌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한국에서 바이크 빌릴 때도 하루 탈 수 있는 키로수 제한이 200km야.
아, 그래? 그런 게 있어?
약간 뭐 바이크 안전?
우리도 조심해야 되긴 해. 특히 오늘은 3시간이지만 내일은 거의 6시간 타야 되니까.
쉬면서 쉬면서 가자. 분위기가 확 바뀌네. 와, 아까 보니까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아, 이 계단식 논도 진짜 파도가 많다. 좋은 건 난 잘 모르지만 파도가 많이 생기네.
내가 안 약해질게요.
아, 그래?
아, 이렇게.
더 갈 수 있으면 더 가자. 아침에 빨리 일찍 일어나서. 좋은데?
Already, yeah.
Okay.
오케이.
Me, I'm Lucky.
느낌.
Lucky, you stay here or?
Lucky. Yeah, I'm still the last year.
Okay. 얼마 나왔었지 아까? 5만 6천.
아니, 56,000.
어.
아, 매워. 야, 근데 고랭이 있네, 너. 국물 없이 먹는 거 아니야?
그러게. 어떤 게? 이거?
응. 아, 맛있다.
아, 아까 그거 진흙에 빠졌을 때 시겁했네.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나도.
그러니까.
다행히 그게 배기구가 안 빠져가지고 나올 수 있었네.
응. 좀 먹어볼래?
맛이 다른가?
좀 다르지 않을까? 이것도 조금 먹어봐. 좀 맵긴 한데.
먹어볼까? 된장 느낌?
다 맛있다.
응. 와, 근데 확실히 이거 볶음면 느낌이 난다.
음.
와, 개매운데?
아하. 이게 무슨 소리냐? 해?
뭐 달라는 거야? 오라이인가? 오라이가 help help.
헬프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동물 소리야.
응? 아니.
소리를 약간.
<clears throat> 아, 저 약간 요구르트 맛도 나고. 아, 신기하네.
뭔가 맛이?
야, 그래도 16,000에 이 정도면은 진짜 감사할 따름이지.
그러니까.
월세 30이야.
인당 뭐.
와. <laughs> 짠 한번 나올까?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지. 아침부터 엄청 이슬람 중얼중얼. 숙소를 보여줄게요. 이런 느낌에다가 계단은 좀 가파른 계단? 비가 와가지고 어제 갑자기 들어왔는데 나름 괜찮은. 어? 있었어? Hi 루키.
바이바이.
Nice day. Have a nice day. <laughs> 와, 그래도 쌈박하네.
쌈발. 너 마실래?
아? 아니.
보자.
물 있잖아.
돈? 근데 구성은 다 똑같아 거기랑, 그치?
그렇게.
뭐지? 향신료 맛?
아, 파란 색깔 맛있다.
그거.
여기가 영어 있잖아.
영어?
영어. 자기 말로 없는 영어 단어들 있잖아. 커피 이런 거. 뭐 음차한다 그러나 음차? 갑시다.
쉬다. 바가지 씌우는 가게. <laughs> 아니, 올라가는 건 아니야. 아, 뭔가 불사조 같다, 뭔가. 카메라에 먼지가 많아.
뭔지?
맛있어?
그냥 아이스크림 맛있어. 이게 괜찮아.
1시간 정도 가서?
편의점 같은 데서
온몸에 힘이 안 빠지네, 아직.
아직도 계속 긴장하면서 하는구나.
숙소 기준으로 해서 제일 북쪽이야, 발리의 가장 위쪽. 그래서 앞으로는 산을 가로질러서 내려가야 되는데 하늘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비가 올 수도 있고 날씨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안전히 가자는 마음 하나로 집중해서 가야죠.
아이스크림 700원. 근데 옛날에 우리 롯데리아 에레나 생각하면 1,000원이잖아. 그 옛날 거. 우리 어렸을 때 뭔지 알지?
나 500원에 먹은 기억도 있어.
그거 진짜 우리 진짜 얘기 아니냐?
와우. 엄청 높이 올라왔네. 쌀쌀해, 달릴 때.
그러니까 추워. 엄청 많던데?
딸기?
어. 오면서 옆에 안 봤어 혹시?
딸기 못 봤어.
그냥 다 딸기던데 그 과일 가게가?
몰골이 말이 아니죠. 아, 어제 갑자기 처음엔 감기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좀 춥고, 아, 지금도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처음엔 좀 춥고, 아, 컨디션 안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저녁부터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프고 막 사시 너무 떨리고 드르르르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이러지 했는데 이게 발리벨리 증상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잘못 먹었나 봐요. 어제 지사제도 먹고 뭐 약도 이것저것 다 먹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그런데 지사제 먹어도 그냥 설사 계속 계속 나오고 뭔가 힘이 없어가지고 거의 1시인데 1시까지 누워 있었습니다. 포카리도 마트에서 포카리도 사고 먹었습니다. 아무튼 발리벨리 진짜 무섭네요. 어제 몸 떨릴 때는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막 온몸에 닭살 돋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바지도 있고 이제야 좀 살아났습니다. 아, 지금은 머리가 좀 무겁긴 한데 아무래도 계속 누워있어서 그런 것 같아서 좀 일어나서 오랜만에 좀 할 것도 좀 하고 이제 오후 되면 나갔다 오기도 하고 하려고 정신 차려봤습니다. 발리가 진짜 다 좋은데 좀 무서워요. 그냥 아무래도 먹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사람들 교통 같은 것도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그런 교통 트래픽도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좀 긴장이 되긴 하는데 이제 오늘하고 내일이면 끝이거든요. 또 이제 중국 가는데 중국은 또 춥기도 하고 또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하루만에 나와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아픈 사람들 보면은 일주일 동안 아팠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전 어제 아파가지고 오늘 이 정도 괜찮아진 거 보면은 정말 운이 좋다 생각이 들고, 오늘은 좀 근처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마무리할 수 있는 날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밥도 어제 바비블린이라고 해서 제가 자주 먹던 그거를 싸왔는데 먹지 못했어요. 아마 그냥 뭔가 그렇게 식욕이 막 생기지 않네요. 또 배 아플 수도 있다는 그 걱정 때문에 손이 엄청 탔어요. 이게 이쪽은 팔토시를 하는데 팔토시를 안 하는 부분이 심지어 왼쪽하고 오른쪽이 또 달라요. 왼쪽은 이 정도고 오른쪽 팔은 이 정도. 따갑기까지 해요. 심지어. 나름 그래도 손등에도 선크림을 바르긴 했는데 어쩔 수 없네요. 어젯밤엔 저 죽다 살아났다는 걸 보고 드리면서 친구가 다행히 약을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지사제도 친구가 줬고 타이레놀도 주고, 원래 감기약 먹으려 했는데 이게 절대 감기가 아닌 거예요. 그냥 딱 지금은 뭐 포카리 벌컥벌컥 마셔도 화장실 가고 싶은 생각 안 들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발리에서는 이렇게 신기하다.
차 없나 봐. 용기 낸 거야.
아, 그래? 데우스.
불과 8년 전까지만 해도 논밖에 없었다는 거야. 모자 아니야, 이게?
모자?
아, 미리 받은 거?
정든 숙소를 떠나는구만. 이제는 7시 비행기라서 4시까지 쉬다가 공항으로 갑니다. 택시비는?
응?
택시비는 카드로?
택시비는 카드 내 걸로.
아, 여기서 보니까 느낌이 다르네.